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저는 제목을 문제는 생기다 이렇게 잡았어요. 문제는 생기다. 아, 그렇게 잡았습니다. 어, 제가 어제 예, 말씀이 편집된 걸 보니까 설교가 너무 길더라고요. 그래서 본문 전체를 다 아, 해석하고 하지 못하겠다. 너무 길어서 그러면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하는 데까지만 하고 이렇게 항상 끊을 테니까요. 아, 여러분들이 말씀 앞에서 잘 묵상해 가시고 본문 해설을 참조해 보시고 하는 게 좋을 듯해 보인다 싶습니다. 아, 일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 권능이라는 거 있죠. 그 권능은 아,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을 쭉 봐오면서 봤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하는 이 권능하고 조금 달라요. 여기에 권능은 야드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이 표현이 많습니다. 구약에 하나님의 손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손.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내게 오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시골에서 일할 때 이런 표현 쓰죠. 아, 손 좀 빌려줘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일 좀 도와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내가 내 방법이 없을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그런데 하나님의 손이 오신 거죠, 내게. 예, 하나님의 손이 내게 오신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을 내 현실 위에 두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거의 다가 내 현실이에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제목을 아, 문제는 생기다 이렇게 잡질 않았고, 아, 현실에게 외쳐라, 내 존재에게 외쳐라. 처음에 제목은 이렇게 잡았어요. 아, 이 뼈들이 있는 골짜기가 대부분 내 현실이고, 저 뒤에 나오는 십일 절부터 나오는 무덤, 이것도 내 현실이고, 오늘은 내 현실에 대한, 내 상황적인 현실에 대한 메시지이기도 하고 내 존재적인 현실에 대한 메시지이기도 해요. 예. 그래서 아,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손이 내게 오신 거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을 내 현실 위에 두신 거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으로 내 존재와 현실을 만지기 시작하셨다라는 뜻도 되죠. 여러분, 이것보다 더한 일이 없겠죠. 이 새벽에도 아, 사모함이 되는 건 하나님의 손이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존재를 만지시고 또 현실을 만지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의 손이 오셔야 된다. 근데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자, 여기 영이라고 하는 것은 루아흐예요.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라는 거죠. 아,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제 오늘 말씀하고 뒤에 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어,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이 생기도 오늘 본문에 뒤에 보면 나오거든요. 여기에 생기는 하야 뇌시마라고 돼 있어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숨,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에 그의 영으로 하고 하는 것은 좀 다른 단어긴 해요. 루아흐라는 단어긴, 다른 단어긴 한데 이것 또한 그런 의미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영이 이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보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여러분 땅의 흙이라고 하는 것이 내 현실이고 내 존재의 현실이잖아요. 그렇죠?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공고한 내 현실이나 존재이죠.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내 현실에 오신 거잖아요. 그리고 존재적으로 내가 뒤바뀌고 내 현실이 뒤바뀐 거, 이게 이제 생명, being, 존재적으로 살아난 존재가 됐다. 이제 그런 거하고 맥락적으로 의미가 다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저와 여러분의 현실 속에 또 존재 속에 하나님의 영이 오셔서 우리를 채우시고 이끄시는 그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문제다 저것이 문제다 싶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와서 우리를 채우시고 나면 모든 문제의 아, 시작점 풀어나갈 수 있는, 정말 답이 없다 싶었던 부분에서 답이 보이고 길이 없다 싶은 부분에서 길이 보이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오실 때인 것 같아요. 그때 보면 예, 내 죄가 보이죠. 내 죄가 보이니 내 죄가 인정이 되죠. 내 죄가 인정이 되니 사람 앞에 내가 낮아질 수 있어요. 예, 사람 앞에, 현실 앞에 내가 낮아질 수 있고요. 그리고 주님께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예, 거기서부터 만 가지의 문제에 매듭이 풀려가는 출발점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어디로 데리고 가셨죠? 골짜기 가운데 두셨어요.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뼈가 나오고 또 뼈가 가득한 골짜기가 나오는데 이게 누구 얘기냐면 우리 얘기고 내 얘기예요. 십일 절로 가보실래요? 아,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온 족속이다 라는 거예요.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니라. 여러분, 바빌론으로 포로로 잡혀와서 육십 년, 오십 년, 칠십 년을 지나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고백이 이것밖에 없죠. 이게 그들의 고백인데 또한 누구의 고백이죠? 우리의 고백이기도 하죠. 현실의 큰 벽 앞에 가로막히거나 또 다시 반복되어지는 어떤 정욕적인 죄, 불순종한 죄에 우리가 사로잡힐 때 내 영적인 현실과 내 존재적인 현실과 내 삶의 현실이 어떠하죠? 그냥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에 내가 딱 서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가지잖아요. 사실은 지금 에스겔 골짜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현실이고, 아, 저는 그냥 아, 이 말씀 속에 이 뼈가 나구나 라고 하는 것이 온전히 인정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골짜기 가운데다 두셨대요. 자, 여러분, 이건 골짜기는 여러분이 등산 그래도 해보신 적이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산이 있고 또 이렇게 산이 있고 그 산과 산 사이를 골짜기라고 하는 거 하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이런 산과 산 사이에 있는 골짜기는 에메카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여기는 이 골짜기는 비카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건 뭐냐면 땅이 그냥 산이 있는데 그 산이 지진이 나는 것처럼 예를 들어 갈라졌어요. 예, 이걸 제대로 표현하면 갈라진 틈, 찢어진 틈 이런 거예요. 이게 여기 골짜기라는 비카라는 단어의 정확한 뜻이에요. 근데 그 갈라진 틈에, 그 찢어진 틈에 내가 끼어 있는 거예요. 예, 그게 내가 갇혀 있는 거예요. 그게 내가 묶여 있고 꼼짝달싹 못하는 상태 있죠. 여러분, 이거 우리 현실로 가서 적용하면 내가 죄의 골짜기에 갇혀 있을 때 있죠. 어떤 중독의 골짜기에서 계속 앞으로 가다 툭 머리에 받치고요. 툭 머리에 받치고. 여러분, 이 중독이 굉장히 무서워요. 이게 상처에 기반되어져 있고, 예, 오랜 시간에 기반되어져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청년들에게, 학생들에게, 아니 그 게임 그러지만요, 여러분 이거 어른들한테로 가서 봐도요, 이 중독이라는 게 일상적인 여러분, 여러분 삶의 패턴과 라이프 스타일을 잘 살펴보시면 청년들이나 학생들을 나무랄 게 없는 나만이 갖고 있는 이 중독의 패턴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 갈라진 틈이다 보시면 돼요. 그게 내가 끼어 있는 거예요. 동일한 방식으로 자녀들을 대하는 거, 이것도 중독이에요. 동일한 방식으로 아내와 남편을 대하는 거, 이것도 중독이고요. 동일한 방식으로 내 삶을 대해요, 내가. 또 동일한 방식으로 내 존재에 대해서 내가 대하는 방식이 있어요. 이게 하나같이 다 중독 비카예요. 그 골짜기에 끼어 있는 거죠. 예. 그걸 이 골짜기라고 할 수 있는데, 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이 골짜기 한가운데다 딱 두셔요. 자, 이게 하나님이 현실을 다뤄가는 방법이에요.
숨거나 피하게 하시거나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예. 그 현실의 한복판에 세워서 존재적으로 갇혀있는 나의 존재를 마주보게 만들고 내 현실과 마주하게 만들고, 여러분 정면 승부하고 맞짱을 뜨게 만드시지 하나님은 비껴서게 하지 않으신다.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정면 승부하는 게 어떤 거죠? 죄를 보고 죄를 고백하는 것들이죠. 그게 정면 승부예요. 근데 우리가 이 정면 승부를 잘 하지 않아요. 왜요? 수치가 따르니까, 부끄러움이 따르니까, 은근슬쩍 예, 잘 숨기고 잘 피해가고 마치 확 내리는 소나기를 피해가듯 우리가 잘 하고 왔기 때문에요. 그 은혜가 와도 그 은혜의 소나기를 잘 피해가면 내 수치를 잘 감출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데에 익숙해져 있어요. 하나님의 현실을 다루시는 방법은 골짜기 한가운데다 두시는 거다. 여러분, 내 현실과 마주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현실이 왜 이렇게 되어져 있는지, 예, 내가 살아온 내 삶의 과정을 살펴야 하고 내 죄를 봐야 되고 뭐 이런 거죠. 그럴 때에 이 뼈들이 살이 붙고 근육이 붙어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은 내 현실과 내 존재를 정면으로 다루시는 거구나. 자, 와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게 뼈가 가득했대요. 지독한 내 현실과 상황, 처지, 상태. 그렇죠? 그래서 이 뼈, 에챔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존재적인 현실적인 실체예요. 그리고 또 내 현실적인 실체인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겔이 자신의 그것도 보았고 자기 민족의 그것도 보았고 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오시면 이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의 영이 오시지 않으시면 자꾸 다른 사람의 실체만 보고 나의 실체를 보지 못한다. 근데 다른 사람의 실체를 봐갖고는 탈출구가 없다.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내 실체를 보고 내 존재를 보기 시작할 때 비로소, 예, 이 뼈가 가득한 골짜기에서 내가 다시 살아나고 일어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이기에, 여러분 중보 너무 중요하죠. 기도와 간구도 너무 중요하죠. 그러나 제일의 우리의 기도와 간구와 중보는 여러분 내 자신을 향한 거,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도와주셔서 내가 나를 보게 하시고 내가 내 현실을 바로 보는 직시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여 죄를 핑계치 아니하고 누군가에게 죄를 전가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딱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나를 아는 것.
하나님을 보는 것과 나를 보는 것, 하나님을 보는 것과 내 현실을 보는 것, 이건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실 때에 가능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항상 예배하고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내가 내 죄과를 보고 내 죄를 인정하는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하옵소서 라고 할 때, 여러분 우리의 고장난 삶들이, 무너진 삶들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출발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거다라고 하는 거죠. 훈련하십시오. 연습하십시오. 혼자. 예. 전 여러분 이 차 속에서 운전하면서 연습하는 게 정말 제 인생을 바꿔가는 것 같아요. 말씀 계속 아이들을 용서하고 내 자신의 죄를 보는 것들을 연습해요. 아, 하나님 내 죄입니다. 내 죄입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한 달에 한 번 은혜 있을 때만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매일의 삶 속에서 제가 운전하고 가면서 하나님 내 죄가 맞습니다. 내 죄입니다. 하나님 아들 죄가 아니고요. 하나님 내 죄입니다. 이게 연습하고 훈련하니까요. 이게 스치는 말씀 속에서도 맞아요. 하나님 내 죄 맞아요. 인정이 되니까 여러분 혈기 내고 참, 야, 왜 저러나, 어? 자기 죄도 못 보나, 이게 되지 않고요. 그냥 음, 그냥 어제도 수요예배 끝에 기도하는데 누구를 꼭 찾아가야지 싶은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 집사님 중에 화가 좀 났어요. 제가 이 주째 계속 부탁하고 있는데 이걸 안 하세요. 화가 정말 이빠이 났어요. 아, 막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화는 아니지만 내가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내가 오늘 가서 똑바로 말하리라. 아, 집사님 계속 이렇게 사실 거예요? 막 이런 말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근데 어제 수요 말씀을 나누고 김대조 목사님, 선배 목사님이죠. 그분 말씀 나눴잖아요, 어제. 근데 그 예화를 나누고 무릎을 탁 꿇는데 너 또한 그래야 되지 않겠냐 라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분의 죄가 하나도 아니고 그게 다 내 죄인 거 있죠. 예. 그냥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은혜 올 때만 하면 안 되고 연습해요. 여러분 좋은 것은 연습하면 되잖아요. 아니, 좋은 거 왜 연습 못해요? 내가 바뀌는데, 내가 달라지는데. 그래서 전 이 은혜가 제게 주신 큰 은혜 연습해요. 계속. 하나님 내 죄입니다. 내 죄입니다. 맞습니다. 내 죄 맞습니다. 여러분 계속 연습하잖아요. 그럼 스치는 은혜에도 그냥 내 죄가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나를 아는 것, 하나님을 보는 것과 내 죄를 보는 것. 반드시 그러면 뼈가 군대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절 보십시오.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의 뼈가 심이 많고 아주, 아주 말랐더라. 이게 내 뼈예요. 내 존재적인 상황과 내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회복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회복되지 않아요.
근데 이것이 회복되면 모든 것이 회복돼요. 할렐루야. 근데 이걸 우리가 잘 놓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항상 핑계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 그 누구가 문제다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삼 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자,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자, 에스겔의 대답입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아시나이다, 야다는 너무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여러분 이게 지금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한 거죠? 내 지식으로 볼 때는 못 삽니다. 맞죠? 여러분과 제 지식으로 볼 때는 못 삽니다. 안 됩니다. 그게 내 존재적인 한계요, 내 현실에 처해진 환경이지요. 내 지식으로 볼 때 그가 바뀔 것 같지 않죠. 여러분, 내 지식으로는 못 살아나고요, 이 뼈가. 내 지식으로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근데 뭐예요? 하나님에게는 방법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하시면 하십니다 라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 제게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에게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 제 지식으로 볼 때는 이 뼈들이 못 살아나요. 그런데 하나님 하시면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근거요, 믿음의 출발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예, 하나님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인정해요. 백 번, 천 번, 만 번 인정해요. 하나님, 제게는 방법이 없어요. 제 지식으로는 못 살아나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 해요. 예, 하나님에게는 방법이 있고 길이 있어요 라는, 이것도 여러분 연습해 보세요. 예, 차를 타고 다니며 걸어 다니며 마음속으로 예, 하나님 하시면 하신다, 하십니다. 예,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정말 내 마음 안에서 이 연습이 내 믿음이 되고 내 믿음의 고백이 되고 그리고 이것이 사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꼭 여기 앉아서만 기도할 거 뭐 있습니까? 무시로 걸어다니면서 연습하면 되죠. 안 그렇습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시면 하십니다. 하나님에게는 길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드라마 볼 것 없이, 드라마 생각할 것 없이 이런저런 아, 가을을 탄다 뭐 이러지 말고 하나님을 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놈의 가을, 매년 오는 그놈의 가을만 타고 그냥 동으로 갔다 서로 갔다 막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을 타시기를, 은혜의 파도를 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사 절 보십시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방법이 뭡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아멘 하십시다. 아멘이시죠? 너무 그냥 분명하니까 뭐 토를 달 게 없어요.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방법이 뭐냐고요. 이 마른 뼈 같은 내 존재와 내 삶의 현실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죠? 여지없이 들을지어다가 나왔습니다. 샤마란 단어 너무 이제 익숙하시죠? 샤마, 샤마. 예.
몇 가지로 요약해 드릴게요. 먼저는 듣는 거예요. 듣는. 무조건 일단 듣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죠? 시간과 공간이 구별돼야 돼요. 여러분, 구조적으로 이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될 수 없어요. 반드시 시간을 구별해 내시고 장소를 구별해 내셔서 동일한 시간, 동일한 장소에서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지금도 가장 잘하고 계신 것은 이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동일한 장소, 동일한 시간대 아닙니까? 여기서부터 삶을 풀어가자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하자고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예수님께서 이거 하신 거잖아요. 그죠? 이게 여러분 너무 옳은 거예요. 여기서부터 삶을 짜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내 인생은 시작이다. 그러니 일적 자유죠. 그죠? 예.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거죠. 먼저 들어야 되죠. 삶을 이렇게 구성하고 삶을 이렇게 짜야 합니다. 두 번째, 들려야 합니다. 말씀을 듣는데 안 들리면 안 되잖아요. 은혜지요. 예. 근데 하나님의 순전히 은혜예요. 근데 우리가 할 일도 있어요. 그치지 않아야 합니다. 예. 이거 앞에 에스겔 말씀에서 앞에 나왔어요. 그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듣겠다는 진심으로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듣겠습니다 라는 진심으로 그치지 않으면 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치기 때문에 들리지 않는 거예요. 누가 생각나세요? 여러분, 사무엘을 보세요. 사무엘이 네 살 때가 일곱 살 때가 되었을 때 맡겼는데 한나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약속하고 아이를 얻었으니까요. 여러분, 처음에 맡겼을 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었을 때 들었습니까? 못 들었습니까? 못 들었어요. 소리는 들렸는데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누구한테 달려가죠? 엘리 대제사장한테 달려가요. 저 부르셨어요? 아니, 부른 적 없다. 또 하나님이 불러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또 일어나서 또 엘리 대제사장한테 달려갔어요. 저 부르셨습니까? 아니. 그런데 엘리 대제사장이 뭘 가르쳐주죠? 내가 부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부른 거다. 여러분, 이것 또한 연습되고 훈련되어져야 되는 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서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제가 혼자만 큐티한다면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말씀을 나눠야 되니까 항상 큐티하기 전에 붙잡고 기도해요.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이 들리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 밖에 있는 말, 쓸데없는 말 하지 않고 말씀이 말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 좀 살펴주십시오. 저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기도가 절로 나오는 거죠. 예, 그냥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그치지 않고 중심과 진심으로 말씀 앞에 들릴 때까지 듣겠습니다 라는 중심으로 서시면 말씀이 들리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요, 이거는 아, 실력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날 그날 그때 그때 그 중심이 안 돼 있으면 맨날 하는 거라고 맨날 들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제 들었다고 오늘 들리냐? 아니요, 안 그래요. 오늘 안 들렸다고 내일도 안 들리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때 그때마다 주의 은혜가 주와 여러분을 찾아올 수 있기를, 그 중심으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들리면 세 번째 운반해야 합니다. 자, 적용을 조금 풀어서 말씀이 들리시잖아요. 그럼 말씀을 운반해야 됩니다. 어디로? 내 현실로, 내 문제 속으로 반드시 이 들린 말씀을 싣고 가야 합니다. 운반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 말씀을 사용해 봐야 됩니다. 마치 부엌칼을 다 대부분 싱크대 수전, 수도꼭지 바로 앞에 쓰면 거기 딱 열면 거기에 칼집 꼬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 무를 놔놓고 감자를 놔놓고 썰어야 되는데 썰어야 되는데, 그리고 칼을 안 꺼내서 썰지 않으면 안 썰리는 거 아니겠어요? 은혜 받아봐야 소용없어요. 백날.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칼을 꺼내서 무를 썰지 않는다라는 거죠. 말씀이 들리면 말씀을 삶 속으로 운반해 가셔서 깨닫게 된 걸 여러분 믿음의 칼로 적용의 칼로 들어서 반드시 사용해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시키는 대로 손에 잡고 쓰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말씀하시는 대로 걸어서 내가 거기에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것들이 여러분 이 샤마 속에 있는 말씀을 적용하는 것이요, 순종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한 가지만 더, 사 분이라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 십일 절로 쭉 넘어가 보십시오. 십일 절 팔 절부터 볼까요? 팔 절에 예. 자, 칠 절부터 봐야 되겠네요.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여러분, 이것은 나바, 대언은 나바라고 하는 건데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말하다, 그대로 읽다, 그대로 소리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게 대언하니 나바의 뜻이에요. 자, 그랬더니 소리가 나고 움직이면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됐대요. 그리고 팔 절, 또 내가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그래서 제가 이 팔 절 구 절을 가지고 제일 처음에 제목을 잡았습니다. 현실에게 외쳐라. 너의 존재에게 외쳐라. 예, 말씀대로. 여러분, 이게 뭐겠어요? 기도이죠.
그렇죠? 말씀을 가지고 내 현실에게 외치는 거, 말씀을 가지고 내 존재에게 외치는 거, 이것이 기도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문고리 기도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여러분 아침에 출근하실 때, 새벽 예배 나오실 때 한 십 초만 먼저 나오셔서 여러분의 가정을 향해 손을 들고, 제가 이걸 오늘 새벽에 적용해 보리라 했는데, 음, 오늘 제 적용이 아침에 막 바빴어요. 오늘 제가 좀 늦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못했어요. 야, 이거 내가 해봐야 되겠다. 예, 항상 하는 문기로 기도지만 또 적용해보면 이 하루 나오시면서 우리 가정을 하나에 손을 들고 주여, 그리고 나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한번 외치는 거죠. 이거 여러분 십 초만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이 가정이, 우리 자녀가, 내 아내가, 제가. 아, 근데 예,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예, 보죠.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큰딸이 예수를 만나게 도와주십시오. 처음에는 한 명 한 명 한 명 기도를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큰딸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둘째 딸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아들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막내에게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 똑같은 기도 제목으로 또 이렇게 다 그렇게 기도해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딸이 예수를 만나게 도와주십시오. 예배 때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읽는 책 속에서 예수를 만나고, 그가 만나는 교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다니는 지금 직장 속에서 예수를 만나게 하시고, 너무 예수 잘 믿고 준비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어느 책 속에 한 구절 속에 그 말이 그를 움직이게 도와주시고, 그와 말하는 그 어떤 누구를 통해서 그 속에 주의 음성이 들리게 도와주시고, 막 그렇게 이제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현실에게 외쳐라, 생기에게 외쳐라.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의 현실과 말씀으로 대적하시고 여러분의 존재를 말씀으로 대적하셔서 외쳐 대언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외쳐 대언하시기를, 예. 햄버거집만 눈에 보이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고깃집이 생겼네. 할렐루야. 네, 네, 아멘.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현실에게 외치시고 내 존재에게 외치시고, 네. 기도하죠. 시간이 오 분이 됐으니까요. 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여기까지 나눈 집밖에 못했지만 정말 내 현실에게 외치게 하시고 내 존재에게 외치게 하시고, 하나님 내 대화의 주제가 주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무엇보다 문제는 생기가 없는 나다라고 하는 여기에서부터 문제는 생기다. 문제는 그가 아니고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니라 문제는 생기다. 생기 없는 나.
하나님의 성령 없는 나, 은혜 없는 나, 아, 말씀이 없는 나, 하나님의 손이 없는 나, 아버지 여기서 문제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셔서 그것부터 살피고 아버지 하나님 이 삶과 대적할 수 있는 은혜 있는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고 우리 건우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우리 이점래 권사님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어머니 한 분 한 분들 아버지 육신의 모든 질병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배 밖에 있고 또 어, 기도 밖에 있는 분들 토요일 날 어, 나사로 기도회 가운데 목자 부목자들을 다 불러주셔서 영혼을 살리는 놀라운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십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